자, 안녕하십니까, 농구연구소입니다. 네, 또래모임 프로젝트 The Worst Generation.
네. 최악의 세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네. 자, 첫 번째 경기 팀 이천과 팀 백구십오 이게 펼쳐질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죠.
김태기의 석점 들어갔다 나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가지고 putback 마무리.
박근영, 와!
박근영 다시 로우 포스트 순간적으로 넣어주고 구본규 페이크 이후에 득점.
야! 저는 오히려 그 반대로 백구십오 쪽에서 먼저 이 밑에 로우 포스트를 좀 활용하면서 공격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자, 그리고 말씀드린 순간 곧바로 이준규가
네. 빠르게 리바운드 최영수가 잡아냈고 이진규 한 번 더 깔끔합니다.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보거든요.
음, 그쵸. 저도요.
네, 이런 에너지 레벨이 좀 참 그리웠습니다. 이진규 세 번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진규 top에서 최양선이 열렸어요.
자, 어, 열릴 수 있거든요. 야,
석점입니다. 최양규청 원 패스 다시 패스 빠르게 돌리고 있고요. 구본규에 들어갑니다.
구본규의 석점이요. 와!
구본규.
그리고 대종민호에서 원투펀치를 맡고 있는 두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윤성수와 김동훈이 같이 뛰는 그림. 윤성수가 슬쩍 내줬고요. Fadeaway 박진서 들어갑니다.
박진서!
충분히 선수들이 많아서 정기적으로 이제 본인들끼리 운동도 하고 하는 걸로 아는데 김동훈의 석점 깔끔합니다.
자, <laughs>
와, 윤성수의 패스 김동훈. 자, 역시 농, 이 농잘짤 있잖아요. 농구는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음.
자, 염재윤의 석점 곧바로 갚아줍니다. 염재윤 눈 한 번도 안 맞췄거든요. 자, 그리고 팀 이천이 이제 정진기가 들어왔습니다.
자, 야!
염재윤 연이어.
이번엔 반대편 사십오 도에서 석점 성공시키고 있는 염지훈입니다.
네, 윤성수. 윤성수 좌우로 흔들고, 확실히 구본규 wingspan이 길기 때문에 석점 <laughs> 개의치 않네요.
우와.
윤성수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네, 승부예측 결과에 대해서 조금 받았는데 백구십오 좀 압도적으로 나왔어요. 어, 이어가지고 받았고요.
음.
신국보, 정진기, 염재윤 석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야, 오늘 염지훈 슛감 좋아요.
염재윤 했어요.
그쵸.
자, 윤성수, 윤성수 날아오릅니다.
<laughs>
윤성수의 득점.
뚫어냈어요.
레이업! 아우, 한 템포 빠르게 올려봤는데 파울은 불리지 않았고요.
오우.
다시 윤성수 no look 패스 레이업 마무리합니다.
야.
김동훈의 득점. 다시 박유청, 원규. 아, 좀 미끄러졌어요. 하지만 박근영이 이걸 집어드네요.
오우, 패스 연결됐어요. 오우.
와우.
입니다.
네, 박유청 스크린 받고 점패스, 구본규 패스 페이크 이 회 두 점 들어갑니다.
야, 그쵸.
구본규.
구본규의 특기죠.
네, 최영수 왼손 레이업 마무리합니다.
자, 높, 아, 높은 위치까지 올라왔는데요.
최영수의 득점. 오히려 살짝 물러나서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구본규.
남은 시간 일 분. 그리고 박유청 바운드 패스, 박근영의 레이업.
깔끔합니다.
점수 두 점 차. 그리고 빠르게 올라오던 석점 돌발.
앞에 있는데요. 구본규 잘 봤어요. 레이업 마무리하는 신국보입니다. one hand 성공하는 팀 이천이고요. 최영수 다시 박진서 bumping 이후에 두 점 가볍습니다.
야, 박진서.
밥 좀 더 먹고 와라.
음.
예, 저희가 소위 말하는 이 짬밥이 다르거든요. 식으로 일단 시작합니다.
윤성수 속여놓고 드라이브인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윤성수! 이건 선수들이 생각을 잘해야 돼요. 야, 이번에도 좀 도전적인 수비. 그리고 이진규의 석점입니다. 이진규 이번에 길었어요. 리바운드 같은 팀끼리 경합이 좀 됩니다. 박유청
박유청 본인이 직접 하지 않고 구본규에게
아, 레이업은 들어가지 않았지만 인도와의 putback 득점. 이진규 오 험블 다시 지켜냈고 코너에서 석점 돌아 나와요.
다시 한 번 더 이진규입니다.
공격 리바운드 가져오는 일구구.
야, 윤성수.
베이스라인 돌파 윤성수 부릉부릉.
야,
이진규가 얼러졌는데 오 윤성수 와 와 <laughs> 살렸네요.
와. 네.
박근영 베이스라인 돌파 레이업 득점. 그래도 흐름 한참 끊어주고 있는 박근영. 오승준과 최영수고요. 어우, 정진기.
저, 어우, 정말 잘 걷어냈습니다.
최영수 왼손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와!
최영수 and one 정진기 반칙.
힘내지 않았습니다. 파울하면 안 되는 팀 이천이고요.
네, 그렇죠. 벤치에서도 얘기해주죠.
김창훈 기어를 올립니다.
레이업 득점.
박근영 나이스 커팅 김정빈에게 그리고 마무리 짓습니다.
아, 나이스 패스. 네. 김정민의 득점 성공. 열 점 차 리드를 만들어낸 이후부터는 조금씩 본인들의 템포를 살려가고 있고요.
다시 한 미스매치. 김창훈 자유투라인에서 두 점짜리입니다.
좋아요. 김창훈의 득점 펐는데 네, 일, 삼 쿼터에는 맹폭을 좀 퍼붓고 있고요. 다시 스틸 구본규.
야, 구본규.
그리고 김정빈
그러니까 정진기 파고듭니다.
스쿱 레이업. 정진기의 트레이드마크죠.
그렇죠. 이 floater라고 볼 수 있는 레이업이거든요.
윤성수 두 점 짧았고 리바운드 정진기.
정진기 석점 시도해봅니다.
정진기!
와우! 정진기!
농구주머니!
정진기 선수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시즌이 시작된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새로운 이 이십육 년이 됐기 때문에.
야, 그리고 최양전의 득점.
참. 다시 deflection. 오늘 저렇게 수비의 손에 많이 걸리고 있는 예, 패스란 말이죠. 정진기.
정진기 다시 한번 석점입니다.
오!
와! 정진기! 파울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지금 파울 더 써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나이스 커팅 김정빈!
그렇죠. 아, 좋아요.
빠른 페어포시 김도훈 풀업 두 점짜리입니다.
강해요. 김동훈 선수 저게 약간 어느 정도 예, 본인의 주 signature move인데 예, 정진기와 애타게 박근영을 외치는데
정진기의 inbound 패스. 박근영 kick out 염재윤 wide open 석점!
wide open 염재윤!
조금이나마 점수를 좀 좁히면서 삼 쿼터를 마무리 짓고 있는 팀 이천입니다.
네, 염재윤의 석점. 팔 강전 두 번째 경기는 다음 주 수요일 똑같이 이십이 시 시작이 되고요.
그렇죠.
팀 일구구일과 팀 이천삼의 대결.
야, 토너먼트 matchup이에요.
네, 간판입니다.
네.
이진규 curl cut 이 회 putback 하지마
Nice 패스! 오! 하지만 네. 패스가 네, 구본규에게 nice 패스.
나갔어요. 구본규. 염재윤 pick and roll 그리고 박근영의 득점 건넸어요. 염재윤 다시 구본규 fake fake 구본규 밀어넣고 step through 구본규.
야.
여유가 흘러넘칩니다.
네. 구본규.
터치 패스.
아, 짧아요.
네, 염재윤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 한재현의 리바운드. 그리고 자, 윤성수 구루구루
자, 윤성수 달리겠죠. 다시 한 번 더 높이 올려봅니다.
윤성수 차이가 이만큼 났다는 거죠. 윤성수 박근혜 반칙 and one 얻어냅니다.
<laughs>
박근영, 정진기로 한재현이 네 개씩. 염재윤의 pull-up jumper 깔끔합니다. 염재윤.
Wide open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최양선, 박근영과의 matchup 이번에는 올려놓습니다.
야, 성수.
구본규의 공기.
자, 구본규.
오!
양팀 모두 팀 파울이에요. 박유청 bumping 이후에 두 점 block으로 갔고요. 구본규 putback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왼손으로 드리블 치다가 이렇게 오른손으로 감고 약간 드리블 치는 저 hesitation 동작을 참 잘하는데, 와, 이진규 hands off 이진규 pull-up 석점 들어갑니다.
음. 와. 와!
이진규.
야, 세리머니까지. 한 번 더 이진규입니다.
네. 어휴.
우와.
달려요. 박유청 hesitation 이 회 박유청 득점 인정. 상대 반칙 그리고요.
어허, 들어갔다 나오네요.
오민찬의 리바운드. 오, 이번에도 스틸 성공. 그리고 석점 박유청.
와!
얘는 득점에서도 시간이 멈추겠고요. 윤성수 bumping 윤성수 deflection 구본규 하지만 최양선.
와! 박유청, 구본규, 석점 조준 들어갑니다.
석... 오우, 구본규 요리조리 잘 빠져나오고 있는 홍인호. 그리고 윤성수, 윤성수
야, 다시 한 번 더 구본규입니다. 날려보내놓고 킥 아웃.
염재윤.
던져야 되는데요.
아, 윤성수 클로즈아웃 잘 나왔어요.
아, 던지 못합니다.
염재윤의 하지만 만회하는 빠른 득점 이렇게 싶어요. 박유청, 염재윤
그렇죠. 어, 오늘 위험한데요. 여기서 윤성수가 가로챕니다.
그리고 날아오릅니다. 윤성수.
쐐기 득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허동균 킥 아웃, 염재윤 catch and shoot 석점 들어갔다 나왔고요.
오, 아, 들어왔다 나와요. 리바운드 이, 예, 이렇게 윤성수가 챙겨내면서 자, 또래모임 프로젝트 최악의 세대 첫 번째 팔 강전 첫 번째 경기 일구구오가 팀 이천에게 팔십일 대 칠십삼 여덟 점 차 승리를 가져가면서.